예, 장제원입니다. 법무장관님, 제가 이 결산에 대한 질의할 것도 많은데, 제가 지난번 법사위 현안 토론할 때, 현안 질의할 때 안미현 검사에 대한 제 발언에 대해서 현직 검사인 안미현 검사가 또 참 이상한 말을 하세요. 이분이 공무원인지 검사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설령 권성동, 염동열 의원 두 사람이 무죄를 받는다 해도 저지른 잘못이 없다는 것이 저지른 잘못이 없던 일이 되지 않는다. 이분이 검사를 떠나서 법조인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반법률적 망언을 하십니까? 잘못이 없으면 무죄죠. 잘못이 없는데 왜 유죄를 받습니까? 정치평론가입니까? 이분이 시민단체 시민운동가입니까? 이분은 옷 벗고 시민단체로 가든지 정치해야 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 법무장관님, 이런 검사 이거 놔둬도 됩니까? 왜 시간 안 돌리세요? 감사하게도. 감사합니다. 하여튼. 아니, 법무장관님, 검사가 국회의원이 법사위에서 현안 질의한 내용을 가지고 무죄를 받더라도 잘못된 일이 저지른 잘못이 없던 일이 되지 않는다.
네네.
이게 무슨 말이죠? 검사가 이렇게 얘기해도 가만 놔둡니까?
제가 그 발언 내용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못하셨어요?
근데 지금 처음 듣는 그 보도인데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말을 하냐면요. 만약 권성동, 염동열 의원이 최종심에서 무죄 선고가 난다면 검찰이 저지른 인격살인, 명예훼손, 인격을 저격한 행태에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아니, 자신이 몸담고 있는 검찰이 무죄가 난다면 검찰이 책임을 져야 된답니다. 아니, 이런 망언을 하고 있는 검찰이, 아니, 검찰은 지금 기강도 안 잡습니까? 정치적 발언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공격하고 또 무죄가 나면 검찰이 책임을 져야 된답니다. 법원이 판단할 문제 아닙니까? 검찰은 기소를 하고 이분이 법조인 맞습니까? 수사를 받을 때처럼 가진 능력, 꼼수 다 부리셔서 무죄를 받는다 해도 저지른 잘못이 과거로 소급해 없던 일이 되지는 않는다. 인간이라면 반성하시고 사과하셔야 되는데 점점점. 제정신이 아니에요. 예? 자, 법무장관님, 이거 기사가 많이 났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안미현 검사 이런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실지 저한테 답변해 주십시오.
네.
보시고.
네. 언제 난 기사인지 제가 보질 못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제가 드릴 테니까 보시고 저한테 서면으로 답변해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권성동 의원하고 반부패 부장 또 춘천지검장 이 강원랜드 수사외압 사건 이거 수사 종결됐습니까?
네.
지금 전체적으로 수사가 종결되지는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어디서 수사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지금 수사 해체되지 않았습니까? 그럼 어디서 더 수사를 하고 있어요?
수사단은 해체됐는데 아마 공소유지 기소하고 공소유지 관계, 예.
예. 아니, 공소유지 외에 이 강원랜드 수사 외압 사건, 수사 외압 사건, 강원랜드 특별 취업 사건이 아니고 외압 사건에 대한 수사는 종결됐죠.
중앙지검 형사 일부에서 지금 아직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수사 외압 사건도 계속 지금 수사하고 있는 겁니까?
김우현 반부패 부장하고 과거에 최종현 전 남부지검장 관련된 그 사건이 형사 일부에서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권성동 의원 사건에 대해서 지금 이제 불구속 기소가 돼가지고 재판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안미현 검사 중앙지검에 고발된 사건 아직도 수사를 안 하십니다.
그것도 지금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 시작했습니까?
수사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발인 조사했습니까?
수사의 그 진척 단계는 모르겠는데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검찰의 기강과도 문제가 돼 있고 안미현 검사가 권성동 의원과 자신의 상관을 무고한 것인지 아니면 권성동 의원이 수사를 외압을 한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지 않으면 검찰의 기강도 문제고 또 수사 외압에 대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발한 지 상당히 오래된 사건입니다. 끌 문제가 아닙니다. 양당 간에 분명하게 안미현 검사가 무고를 했고 또 범죄 사실에 대해서 피의 사실에 대해서 공포를 했다면 거기에 대한 상응한 책임은 반드시 져야 할 겁니다. 제가 법사위에 있는 동안 이건 뭉개고 가지 않을 겁니다. 검찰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어떻게 이렇게 자신의 조직에 대해서 침을 뱉고 겁박하고 무죄가 나오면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러고 또 무죄가 나면 무죄가 나더라도 그 죄는 씻을 수 없다. 이런 반법률적인 인식을 하고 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이분 정치로 내보내세요.
앞으로 그 검사들이 개별적으로 자기 그 소신을 언론을 통해서 밝히는 것에 대해서 좀 그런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안미현 검사에 대한 수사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감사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세출예산 전용액 7억 8천이 있더라고요. 아세요?
제가 지금 정확히 못 들었습니다만 다시 한 번만.
세출예산 전용액이 7억 8천이 있더라고요.
네. 네.
여비 2억, 특활비 4억으로 총 6억이 일반 수용비로 전용이 됐습니다. 이 내용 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뭐죠?
4대강 사업 관련해서 성과 분석하는 비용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것은, 예.
자, 국가재정법 46조에 국회가 의결한 취지와 다르게 사업 예산을 집행하는 경우 전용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왜 법률을 위반하시고 대통령의 지시로 정치 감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산을 전용하십니까?
일반 수용비는 저희 그 예산 중에 기관 운영과 관련된 일반 수용비가 있고 감사활동과 관련된 일반 수용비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보세요. 2017년 예산안 편성 및 기금운용 계획안 세부 지침에 일반 수용비 적용 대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인 조직운영 소요되는 경비, 행정사무비, 물품 구입비, 수수료 및 사용료, 초빙 강사료 이걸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저희 예산에는 감사활동 비용 중에 일반 수용비가 별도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원장님 보십시오. 어떻게 여비를 전용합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항목 중에 여비를 가지고 연구용역비를 줬다? 그게 납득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런 걸 특활비 쓰라고 특활비 주는 겁니까? 왜 이렇게 감사원이 말도 안 되는 전용을 하느냐? 대통령의 지시로 급작스럽게 4대강 감사를 하려고 보니까 여비 끌어다 쓰고 특활비 끌어다 쓰고 그래서 문제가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감사원이 법과 절차에 따라서 예산을 집행하십시오.
전용에 대해서는 기재부의 사후 승인 절차를 밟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뭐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예, 그럼 먼저 김도읍 의원님께서 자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